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4월 19일 챔피언스리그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폴리 대 AC밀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나폴리는 1차전 원정을 패했기에 불리한 입장이다. 리그를 더하면 밀란 상대로 최근 두 경기 무득점 5실점으로 연패를 당했다. 게다가 이 경기는 결장자 이슈도 크다. 주전 센터백인 김민재와 볼란치 앙귀사가 징계로 결장하고 오시멘과 시메오네는 경기를 뛸 몸 상태가 아니다. 제수스와 은돔벨레 등이 징계 중인 선수들의 공백을 메워야 하고 크바라츠헬리아의 공격 파트너로 라스파도리가 나서야 한다. 밀란은 원정에서 패하지만 않으면 모처럼 챔스 준결승으로 갈 수 있다. 1차전 홈에서 베네세르의 결승골로 승리했기에 유리한 입장에서 나설 수 있는 원정이다. 게다가 상대는 베스트 11 중 4명을 징계와 부상으로 잃었기에 전력 누수도 크다. 최근 절정의 수비력을 자랑하는 토모리와 키에르, 칼루루와 가비아 등을 수비에 내세우고 버티는 축구로 임할 것이다. 접전을 보고 있다. 나폴리는 오시멘의 부상 이탈 이후 팀이 동력을 잃은 모습이다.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도 하위권 팀 상대로 경기 내내 고전했는데 홈에서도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앙귀사의 이탈로 나설 은돔벨레의 중원 존재감이 크지 않기에 밀란 상대로 분위기를 가져오기 어렵고 챔스 도전을 이 경기에서 마치게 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첼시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첼시는 원정 경기에서 2골 차로 패했기에 홈에서 3골차 승리가 필요하다. 그러나 총체적 난국에 빠진 팀 상황상 반등을 기대하기 어렵다. 투헬이 영입했던 선수들과 포터가 영입했던 선수들 간의 시너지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고 램파드는 팀을 장악할 시간적 여유가 부족했다. 지난 주말에는 홈에서 브라이튼의 고전 끝에 패하기도 했다. 캉테의 복귀에도 탄력을 받지 못하는데 이 경기에는 7회리 징계로 빠지기도 한다. 레알은 라리가 우승 트로피를 바르샤에 거의 내준 상태다. 바르세가 3연패 이상을 당하며 주춤하고 전승에 가까운 성적을 내야 역전이 가능한데 현실적으로 힘들어 보인다. 때문에 우승이 가능한 챔스와 코파델레이 등 컵대회에서 전력을 다할 것이다. 주말 셀타전이 있긴 하지만 그 경기보다는 이 경기에 신경을 쓸 것이다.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고, 발베르데와 함께 벤제마가 정상적으로 피치를 밟으며 상대와 맞설 것으로 보인다.
첼시가 홈에서 버티는 축구로 경기를 이끌어간다면 레알도 고전할 수 있지만 두 골의 열세가 있는 첼시가 그럴 여유가 없다. 풀리시치와 스털링, 펠릭스와 하베르츠 등 골을 넣을 선수를 대거 투입해 공격적으로 나설 텐데 모드리치와 초우아메니 등 레알 중원이 상대 침투를 끊어내고 역습으로 전환해 전방에 좋은 찬스를 제공할 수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